구나. 깜짝 놀랐겠지? 듣는 사람이 있어야 놀라지. 어찌됐든 잠자는 군냥입니다. 크로노로 깨야 이게 열리는 건가? 아니겠지? 이걸로 해도 열리겠지? 크로노보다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오케이. 그것만 나왔으면 끝났는데 진짜. 그거 먹을 때까지 해봐 한번. 화염 피해가 독을 준다. 어? 와, 이거 좋다. 음, 별로고. 초반에 나온 거 일단 마음에 안 드니까 이거를 더블 리프트로 바꾸고 나오길 기도해야지. 갑시다. 상점. 피가 더 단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타일에 금가게 하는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셔플 시간이 이 초 증가합니다. 와, 이 초 증가 너무 빡센데 저거는? 이 초는 너무 길어. 잼 내려치기. 이번 전투 동안 시전한 잼 주문 수만큼 공격을 발사합니다. 어? 잼 내려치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근데 한 구역에다가 연타를 쏘는 거야? 아, 이거 좀 그렇다 이거는. 아니야. 이게 내가 이동하는 거에 계속 쫓아오면서 하는 거였으면 모르겠는데 그거 아니면 별로야. 소모할 때마다 무작위 적에게 피해를 이십만큼 줍니다. 아, 소모할 때마다? 아, 소모면 쿠나인데? 행운 올려보자. 일단은 주문 제거에 업그레이드, 서리화살 제거. 또 이렇게 가. 원 주문 메타, 원 주문 메타로 가. 지뢰밭? 아니야.
빠직, 빠직, 빠직. 아, 아, 맞는구나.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거의 다 잡았어? 오케이. 아, 이번에 유물로 데미지 주는 게 없어갖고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니야, 뽑으면 돼. 요번에 뽑으면 돼. 요번에 뽑으면 돼. 이번에 나올 거야. 안 나와. 오케이. 아, 이건 안 돼. 나도 맞는 건 곤란해. 날개 유니콘 폭탄. 오, 어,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써봐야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오케이. 화염 피해가 대상의 방어도를 줄입니다. 행운상자. 아, 행운이 너무 올라가서 안 나오는 건가? 오케이. 셔플.
오케이. 오! 아, 나왔다! 와, 드디어 나왔다. 됐다. 됐다. 인질을 죽일 때마다? 아마 죽일 수밖에 없을걸? 이제? 다 지울 거니까. 바이러스 펠 일단 강화. 앵커를 없애야 되는데? 적중하면 취약. 취약? 취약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걸 원했지! 오케이. 바이러스 펠 미쳤어. 이거야. 딴 건 다 필요 없지, 이제. 제거만 하면 돼. 상점이 쪘죠? 생존자 내가 죽일 수가 없네. 내가 못 죽이면 소용이 없잖아. 아, 방어 필요 없다. 아, 아, 쿠나이 괜히 먹었는데? 아니야, 쓰면 되지, 저거. 쿠나이 어차피 영코잖아, 저것도. 괜찮지, 그러면? 오케이. 일단 번개 먼저 없애야 되겠어. 아, 백밖에 회복 안 되는 거 너무 적다, 확실히.
아, 파괴 이거 좋은데? 날아다닐 수 있는 거? 아, 이거 하나 해야 되겠다. 저 너무 좋아. 오케이. 일단은 번개 지우고 업그레이드. 스플래시 피해 앵커 없음. 아, 이거지. 앵커 없어야지. 오케이. 체력 너무 없는데? 최대 체력만큼 회복하고 방어도 올리고. 아, 이거 가져가자. 나 이제 여기 날아다닐 수 있어. 파괴 타일 위에 있으면 개꿀이죠? 오케이, 여기 있으면 되지? 여기 있으면 되지? 이거지? 또 사기친다. 와, 풀회복 너무 좋다. 아, 오른쪽 맨 아래 요번 보스 누군지 나오는구나. 이제 알았네. 상점 들리자. 저 지우는 게 우선이야. 오케이. 버티기? 아니야. 아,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구해버렸네. 죽일 생각이었는데. <laughs> 쓸데없이 맞았네요. 씨, 내 체력 삼백. 삼백이 사라졌어. 가져가보.
오케이. 이거는 체력을 잃더라도 그거 해야 돼. 주문 제거를 해야 돼. 아, 안 읽는구나 이거는. 오케이. 이제 바이러스 팔만 남았어. 아니야, 넘어가. 차라리 방어를 뽑아. 클로우 뽑을 생각하지. 이거지. 이게 바로 사기치는 거지. 쏟아낸다! 오케이. 와, 레바 불쌍해. 오케이. 침착해지니까 어디로 패야 될지 조금씩 보여. 오케이. 오케이. 상점 들리는 걸로. 여기로 해서 상점을 들릴까? 연타! <laughs> 나오기 전에 잡으면 되지. 아, 오케이. 취약 상태 때리면 방어. 내가 때리면 취약 걸리지, 근데. 미쳤지? 난리 났어. 와, 잡았다, 씨. 체력 회복하자. 와, 많이 회복했다. 주문 시작할 때마다 <laughs> 레이저? 미쳤다. 레이저 나간다, 이제. 평타 안 쏴도 레이저 갖다가 죽일 수 있겠다. 우와! 아, 이거지. 아닌가? 나 독 거는 게 없어서 소용이 없나? 이게 나으려나? 일단은 강화를 먼저 한번 보고.
꿰뚫기, 스플래시. 빨리 스플래시 하자. 그러고 구명조끼, 구명조끼. 이거까지 하자. 바이러스 송신기까지 하고 둘 다 먹어. 어차피 돈 없어. 닿았을 시 사십 피해를 줍니다. 뭐지? 나랑 부딪혔을 때 피해를 준다는 소린가? 아! 맞지마. 우와, 멋있다. 뭔가. 뭔가 멋있다. 와, 뭔가 멋있어. 이게 뭐야? 우와, 멋있어. 우와, 멋있어. 겁나 멋있는데? 오케이. 상점 한 번 더. 아, 맞을 수밖에 없나? 잡았다. 아, 아, 이건, 이건 아, 안 좋아. 필요 없어. 오, 시간 구체는 뭐야? 적을 관통하며 대상을 맞추면 시간을 멈추게 하는 느린 구체? 이것도 한 번씩 써도 괜찮지 않을까? 어차피 코스트, 어, 괜찮을 것 같다, 이거. 이거 하나 가져가야 되겠다. 어, 괜찮지? 연타하다가 한 번씩 느린 구체 딱 날아가는 거잖아. The World! 이게 바로 The World.
베놈 쇼크? 아니야. 오케이, 여기 가서 어... 다른 적이 없으니까 업그레이드 하나 더? 아, 돈이 없네. 얼마나 남았지? 아, 괜찮다. 다음에 사면 된다. 삐킬 생각인가 보다. 오, 잡았네? 안 죽이고. 살보 모든 열에 레이저 두 번 발사합니다. 안돼. 신용카드. 조금만 일찍 나왔으면 아까 상점에서 쓸 수 있었는데. 더 월드! 아, 저거 폭발하는구나. 이것이 바로 더 월드의 힘. 와, 미쳤다. 레이저 터지는 거 봐. 불쌍해. <laughs> 불쌍해. 불쌍해. 너무 괴롭혔어. 불쌍해. 오케이. 상점. 상점 들려야 돼, 무조건. 잡을 수 있나? 와, 이게 멈췄을 때 한 번에 다 나가는 건가? 모르겠다. 그, 그, 저거 멈추는 시간 동안 썼던 게 한 번에 나가네. 미쳤다. 오케이. 아, 살았다, 씨.
아, 이게 낫다. 회복해야지 무조건. 회복해. 회복 더 줘. 아, 오케이. 이야, 좋아. 덱을 셔플할 때 멈춘다. 일단 강화 먼저 사고. 일단 강화를 먼저 하고. 꿰뚫기. 화염. 화염 남기는 거 괜찮아 보여. 시계에다가 업그레이드 하나. 그리고 얘도 업그레이드 해줘. 소비 마나의 절반을 회복합니다. 오케이. 회복 필요 없을 것 같았는데 괜히 했네. 괜히 했네. 뭐 넘어가. 다 때리네 근데. 오케이. 좋아. 막 움직이면서 아주 계속 맞아. 오케이, 좋아. 한번 피하고. 오케이. 한번 피하고. 위에 한번 피하고. 아, 아, 아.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와, 이거 되돌아가는 것까지는 못, 못 피해. 계산 못해. 되돌아가는 건 못 피해. 계산을 어떻게 해, 저걸. 좀 맞는 거야. 못 피하는 거야. <laughs> 난 못해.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평타 치지 말고 이제 이것만 써야 되겠다. 오케이. 이건 뭐지? 이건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지? 뭐야? 아! 아, 이거 그거지? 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맨, 맨날 보면서 놀랜다. 이야! 살려줘야지. 다 살렸으니까, 그죠? 갑시다. 에덴! 야, 사기쳐서 또 깼다. 이거는 슬더, 슬레이 더 스파이어랑 다르게 손이 너무 피곤하네. 클리어! <laughs> 좋았다. 에덴으로 도달함. 삼십칠 분. 와, 그럼 어제 이거 게임 시간이 맞았었네. 한 시간 동안 게임했었구나, 클리어하는데. 오. 혼합물? 공격에 적중하면 서리 취약 사십에 독, 속박, 화염을 적용함. <laughs> 뭐야. 이거 맞으면 그냥 다, 다 걸리는 거네. 애완고양이. 주문을 시작할 때 세 방향으로 서리를 발사하는 고양이. 비상용 모래. 가라? 데그 셔플 할 때 무적을 일 초 동안 얻습니다. 우와. 메아리. 마지막으로 시전한 주문을 시전합니다. 이거 아까 전에 함정 그거랑 비슷했던 것 같은데? 유물? 함정?